자, 오늘은 또 소래포구에 갔어. 우리가 게를 지금 또 이건 2kg에 25,000원씩 주고 4kg를 지금 5만원을 주고 샀습니다. 그 저번에 내가 연안부두에서 5kg에 5만원 산 거가 내가 게장을 담가놨어요. 담아가지고 꼭 양념게장을 담아놨는데, 근데 또 이번에 오늘 가서 또 4kg를 또 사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또 살이 어느 정도 더 찼나 하루하루 갈 때마다 살 찬 걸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또 게를 이렇게 외식 안 하는 대신에 집에 와서 이 게를 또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이번에는 또 꽃게 또 이걸 지금 이걸 이렇게 씻어가 손질해가지고 하루 동안 재워가지고 내일 또 이제 양념게장을 만들 겁니다. 연안부두에서 산 게하고 또 이거 오늘 소래포구에서 산 게하고 또 한번 비교를 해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거 배를 3,500원 주고 하나 사가지고 3,500원짜리 배를 한 개 이렇게 갈았습니다. 배를 설탕을 우리는 안 쓰기 때문에 배를 이렇게 여니까 시원하고 배가 다니까 설탕을 안 씁니다. 거기다가 이제 요 배에다가 요거 올리고당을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 넣었습니다. 넣고 너무 달지 않으면 조금 더 넣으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요게 고춧가루가 종이컵으로 3컵입니다. 이게 일단은 요걸로 일단은 한번 고춧가루를 여기다 대고 한번 버물러 보겠습니다. 배물하고 올리고당 물에다가 이렇게 고춧가루가 좀 적을 것 같아서 한 컵을 더 넣었습니다. 그럼 4컵이 들어가는 겁니다. 요렇게 해놓고 생강에 요게 이제 이거 큰 두 스푼인데 이거 한 스푼 반만 넣겠습니다. 한 스푼 반만 넣고 마늘이 하나, 둘 입니다. 마늘을 3스푼 넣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양파를 갈은 겁니다. 양파 하나를 갈아서 여기 대고 갈은 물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양파 또 하나를 썰었습니다. 그래서 총 양파가 썬 거 하나에 가루로 갈아 가지고 하나, 두 개를 이제 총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러다가 보니까 하얀 게 많이 들어가니까 이거 색깔이 고춧가루를 많이 넣어도 색깔이 많이 나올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양념을 이렇게 하고 액젓을, 멸치 액젓입니다. 액젓을 하나, 두 개 정도 넣어 볼게요. 그리고 간장을 한 7옵 정도 넣습니다. 간장은 많이 안 넣습니다. 여기에 매실청을 하나 넣겠습니다. 지금 현재 양념이 아주 맛있습니다. 요게 그날 꽃게 4kg에 5만원 주고 산 꽃게입니다. 이것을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꽃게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주 꽃게가 먹음직스럽죠. 살도 이제는 어느 정도 찼어요. 아, 이거 게딱지 안에 들은 거 머리 위에 있는 게딱지를 내가 깜빡 잊어버리고 안 넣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게 원래 양념에 같이 이렇게 넣어서 버무르는 거거든요. 이거 넣으면은 양념이 다 맛있어요. 이게 한 두세 시간 있다가 먹으면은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손맛이야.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이고. 자, 여보.
와, 맛있겠다.
자, 맛있는 꽃게 대령이요. 일요일날 소래포구에서 4kg에 5만원 주고 산 게입니다. 근데 이 소래포구는 아직 게가 조금 물렁하네요. 무르죠? 살이 있기는 있는데 이게 지금 이게 영 물렁해요. 영 이게 나오는 게 탱탱하지가 않습니다. 소래포구 거는 이게 4kg에 5만원 줬는데 이렇고, 우리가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살이 계속 차고 있잖아요. 차고 있는 상태에서 종합어시장은 요거보다 닷새 전에 사왔습니다. 닷새 빨리 사왔습니다. 소래포구보다. 그런데도 거기에 꽤 살이 더 많다는 것만 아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